자, 일단은 역탄 딜 영 점 오에다가 가까이서 때리면 데미지 세 배까지 늘어나는데 테크, 혈사, 눈물 이 세 가지가 아닐 때 페널티가 사라져요. 예, 일단 눈물이죠. 페널티 적용됩니다. 아, 이거 피가 한 칸이니까 이거 사고 날 수도 있죠. 저거 분열 변종이니까 안전하게 일부러 이제 써주고, 예. 피부터 피부터 나이스. 예, 이것도 이렇게 거지도 죽일 수 있습니다. 일단 살고 봐야 되니까 먹고. 이거 뭐야? 여제? 어? 삼십 초 동안 피맥 두 개 거래용으로 쓰면 돼. 자, 이렇게 저주방도 공짜로 갈 수 있습니다. 퀄리티 이인데 이게 잘 쓰면 퀄리티 삼이에요. 이게. 자, 이거는 역탄 봉제 안 되겠지? 그러니까 역탄의 세 배 봉제 최종 데미지에 적용 안 되겠지? 되면 사김. 자, 폭탄 먹고. 어? 아, 여, 아, 여러분 아까 말했죠. 테크, 혈사, 눈물 이 세 가지가 아닐 때 좋다고. 테크를 먹으면 이게, 이게 멀리서 때리면은 딜이 감소가 되잖아요. 근데 테크를 먹으면은 딜이 일 박혀. 멀리서 때리면 아예 안 박혀. 그러니까 테크가 원래 멀리서 때리는 게 장점인데 진짜 그냥 완전 근접처럼 써야 돼. 물론 가까이서 때리면 세긴 센데 눈물보다 낫다고? 아니, 눈물보다 페널티 더 커져요. 어, 섹션도 손해고. 아, 그 씨발놈들 그거 또 이런 거 꼭 직접 페널티를 봐야지 또 직성이 풀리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예, 써드릴게요. 됐냐? 됐냐 이제? 어? 대신 가까이서 때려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안 해도 될 컨트롤을 해야 되는 거죠. 세긴 하네. 예. 멀리서 때리면 그냥 아예 안 박힌다 보면 돼요. 예. 이야, 고! 봉제 오십 박힌다고? 봉제 오십 박히는 거 맞아. 원래 저게 고정 데미지 사십에다가 스탯 데미지 삼천오백이기 때문에 쟤는 원래 세요. 쟤는. 쟤는 원래 고뎀 사십에다가 스탯 데미지 삼천오백라 원래 셉니다. 쟤는. 오! 퀄삼 방 일곱 개에서 여덟 개마다 소울하트 하나 드랍. 예. 헌용님 다섯 개 아닌가요? 해봐. 바로 이지랄 해봐. 예. 바로 밴해줄게.
간식비.
얄끼안미님 감사합니다. 아 씨발. 어 근데 여러분들 약간 그 페널티 때문에 먹긴 했는데 뭐 그래도 일단 눈물보다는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아니라 눈물도 이렇게 쓰면 일 인분은 해. 석탄 쓰면 역탄 페널티 커버되냐고? 사실 가장 먹기 싫었던 이유가 저겁니다. 예, 왜냐면 역탄이나 석탄 먹으면 항상 저 질문이 육 년째 이어지고 있는데 역탄 페널티가 더 크기 때문에. 아 잠깐만. 아 나.
석탄. 역탄, 석탄 같이 먹으면 역탄 페널티가 더 커서 석탄이 씹힙니다. 석탄 해놓고 그 다음에 역탄도 해놔야겠다. 역탄 됐다. 석탄, 역탄 됐다. 뜨나 이제? 아, 잘 되네요. 예. 아, 자동화 시대 편안하구만. 예. 아니, 느낌표 안 붙여도 돼요. 오, 럭 일 러트라요. 그쵸. 애, 애초에 이게 역탄도 방송 은어죠. 원래는 프로톱시스라고 이제 안구돌출증, 예. 눈깔 튀어나오는 이제 이 병인가 이게? 예, 뭐 그런 이제 병인지 모르겠고 그런 뜻인데, 이제 석탄은 멀리서 때리면 딜 증가인데 역탄은 반대로 가까이서 때려야 딜 증가라.
서민기 만 이천 원, 역탄.
예, 그래서 이제 석탄, 역탄. 이게 아마 리버스 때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불러서 그런 거죠. 어, 민기님 감사합니다. 예. 기부기계 살아있지? 예. 아, 이거 장신구 버려야 되는데. 어, 잠깐, 잠깐, 장신구 지금 봤다. 와, 씨. 이거 버려야 돼요. 예, 왜냐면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어, 이거 팔, 어, 여기에 팔각이 껴있어요. 피격시에 육각, 이십각, 그 다음에 그, 오브젝트 바꾸는 거. 이거는 상관없어. 위에 세 개는 상관이 없는데, 팔각 터지면은 큰일 나. 어. 자, 이거, 예. 보방템 두 개, 초이스 가능. 더 쓰지 마세요. 아, 사각은 없어요. 아따, 봉재형님 뒤지게 좋구만. 예, 당연히 페널티 적용되죠. 어! 직관! 테크 직관 진짜 좋아. 제일 필요해. 뭐냐? 짜품, 오. 직관도 여러분 무시할 그런 아이템 아닙니다. 예. 피투피.
렐레. 아, 피 넘치는 것 봐. 땡, 땡, 가까이서, 가까이서. 이런 리스크를 가져야 돼요. 뭐야, 이건. 데미지 일, 사거리 일 점 오. 어? 첫 때리네? 아, 이게 데미지 하도 세서 나 지금 약한지도 모르고 있었네. 어. 딜이 하도 세서 딜이 삼인지도 모르고 있었어. 하도 강해서. 어. 비싼데? 자, 금고방. 어, 그냥 깔게요. 예, 괜찮아. 하나하나 언제 하냐? 어우씨, 아, 괜히 액티브 쓸라다가 맞을 뻔했다. 딜 눈물보다 센 거 같아서 찾아보니까 테크 근접시 여섯 배까지 증폭되네요. 아, 진짜? 리펜에서 바뀐 거냐? 아니면은 애프터버스 때도 그런 거냐? 만약에 애프터버스 때도 그런 거라면은 내가 역탄 테크 인식을 아주 개 그지같이 알고 있는 건데 이거? 완전? 어? 이거! 아, 이거 안 돼. 무조건 안 돼. 이거, 이거 테크 폭발하지 않나? 이거 애프터버스 기준이라면은, 아, 리펜에서 좀 바뀐 거야? 그치? 어, 안 돼. 이게 멀리서 뻥뻥뻥뻥뻥 터뜨려야 되는데 지금 멀리서 때릴 수가 없어. 어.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게 아니네요. 제가 인식이. 예. 앞으로 먹어야겠네. 개세다. 오씨, 존나 센데 근데? 페널티 감수할 정도로 그냥 딜이 무식하게 세버리니까. 원래 또 여러분들, 어? 리액션, 리액션. 예. 또 여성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는 리액션. 예. 입술. 예. 키스를 부르는 입술. 바로 해드릴게요. 예. 음... 음... 오케이. 그 와중에 립밤 바르다가 채팅방에 그거 봤거든?
어딨었냐? 유튜브에서. 꿀잼일 것 같긴 한데 구토테크. 어. 유튜브에서. 씨벨럼. 어우! 테크는 지하 스피드가 필요 없지. 와! 김성찬! 어, 성찬이 어서오고, 예. 성찬. 김성찬. 분명히 대한민국 어디에 살고 있을 것 같은 사람 이름. 김성찬. 나중에 유튜브 진짜 이벤트 하려고요. 민증 인증해서 진짜 이름 김성찬이면은 뭐 구독권이라든지 뭐 하나 줄게. 아, 그리고 이거 유튜버 분들 이거 그거 될걸요? 아마 그 내가 그거 체크해놔서 그 뭐냐 멤버십 다른 유튜브 시청자들한테 선물하는 거? 아, 씨발! 에바. 다섯 개? 와! 잠깐, 메가체스트가 이렇게 창렬이 이십이 퍼센트 확률로 뭉뭉이로 부활. 어. 쉣. 이러면 엑스라지 걸리면 천사 하나가 날아가니? 잠깐, 근데 두 개로 터졌어요? 아, 설마 뭐 넣은 열쇠 광고상 비례인가? 아, 일단은 그래도 그리드 안 뜹니다. 좋긴 하네. 예. 눈물보다 좋긴 하네. 애초에 테크가 럭키 눈물이라서 영여제는 이러면은 솔직히 이제 뭐 연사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거죠. 예. 진지하게 돈 안 쓸 거면 이게 더 나을지도? 아, 잠깐만. 야, 돈 좀 넣자. 어. 그리고 우원이 형은 다음 판에 돈이 없어서 망하게 됐는데. 아, 와, 기분 개나빠. 두 대 맞았어. 천사방이나 기다려. 천사방이나 기다려. 천사방이나 기다려. 천사방이나 기다려. 약소하게 불심? 이러다가 돈 썼는데 야다리 뜨는 거 아니냐?
자. 어, 일단 사거리는 안 올라가요. 물론 스피드도 필요하긴 한데 사거리만 안 올라가면 돼. 어우, 데미지. 자, 천사방. 어, 제병! 엔딩각인데? 피격 데미지 반칸 됩니다. 예. 뼈베리요? 저거는 씹기나 먹는 거고, 저 상남자기 때문에. 아, 씨발! 아, 이 판 이거 희생방 어딨어? 나 그냥 엔딩 바로 볼래. 족같다. 아! 이 아이템의 가장 큰 문제가 여러분들 피격 컨트롤이 힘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공격, 그러니까 피격점은 기본인데 공격 방향이 그러니까 정면으로 안 나가요. 캐릭터의 몸통이랑 똑같이.
Shot speed up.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매우 불편해져요. 나이스! 아이고, 아, 아 그래 다행이다. 예, 이 더러운 판 길게 하기 싫거든요? 예?
Justice.
김성찬이 문제가 아니야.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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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저거 빠르냐? 까비. 일곱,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그리고, 예. 두 대치, 소라트 두 개. 돈, 꺼져. 아, 아니지. 전약정신. 이것도 기부 안 하면 채팅방 난리 나거든요? 예? 헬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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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 헬점, 씨발년아. 이분의 일인데. 오케이. 자, 그리고 이러면 드디어 카드가 쓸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쓸 일이 있게 되네. 와, 혈사포. 자, 어, 잠깐만. 혈사? 테크 쓰는 게 더 알라나? 예. 일단은 스트링, 그니까 피맥 두 개. 이거 인큐 먹자, 그냥 무난하게. 예. 얄. 세메힛. 어, 택혈 일 점 오 효과 있습니다. 그 쓰지 마. 예, 택혈 역탄 쓰는 경우 날이 얼마나 오겠어? 어. 우왕. 아니, 혈사포를 가까이 써야 된다고?
오! 럭 십일일 때 오십 퍼센트. 예, 야추. 어, 근데 딜은 세요. 어, 근데 맞아, 맞아. 딜은 존나 세. 그리고 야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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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추 됐었나? 어, 카오스 카드. 아, 근데 이거 있어도 메탄이, 잠깐만. 아, 이거 있어도 근데 메탄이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촉시 남아야. 붙여서 딜 넣고 삼백 빠진다. 오케이, 삼백, 삼백. 패턴 끝나고 과감하게 삼백씩 빠지네. 예. 어. 천. 오케이, 패턴 좋은 거. 가까이서 때릴 수 있는 패턴. 와, 이게 역탄. 왜, 초비야?